반갑다 이 세상 모든 거상을 즐기는 거상러들아. 화목란 이백오십까지 직접 찍먹해보고 느낀 점과 성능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 대다수 화목란을 키우는 사람들은 쩔경 육성을 할 테고 특성도 딜 특성이 아닌 막각 특성을 활용해서 사용을 할 텐데, 나는 직접 사냥과 딜 특성을 사용한 육성에 대해서 얘기를 좀 풀어나가면서 마지막에 증장천왕에게 있어서 딜 특성과 막각 특성 어느 것이 더 실전에 가치가 있는지를 가볍게 비교를 해볼까 해. 우선 첫 번째로 본진 세팅인데, 옛날과 다르게 이 부분은 의미가 많이 퇴색되었다고 생각을 해. 옛날에는 좀 더 틀에 박힌 용병 조합을 사용을 했다면 요즘은 상대적으로 좀 더 다채롭고 자신만의 용병 조합을 구성해서 사냥하는 추세라서 이게 필수다 저게 필수다 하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냥을 하는 데 있어서 최소한의 있어야 할 것들만 추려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 우선 첫 번째로 강내공이야. 요즘은 상위 티어에서는 전혀 쓰이고 있진 않지만 여전히 중하위 티어에서는 잘 나가는 친구지. 구 등급 이하 몬스터들을 잠깐 멈춤과 동시에 체력 비례로 들어가는 데미지, 심지어 이 데미지에는 속성 데미지도 계산되어서 들어가는데 공교롭게 화목란과 같은 뇌속성이라서 이 수속성 몬스터를 잡을 때는 이십 퍼센트 데미지가 더 추가로 박혀. 여기에 증장천왕을 추가를 해서 뇌진법 오 강 효과까지 끌어온다면 총 이십오 퍼센트의 데미지를 더 추가시킬 수가 있어가지고 화목란을 가지고 사냥하는데 서브 딜러로서 역할도 톡톡히 하는 녀석이야. 두 번째로는 금강야차 명왕인데, 무슨 장수딸이 leveling 시키는데 명왕까지 있어야 되냐고 할 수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 후술할 진법 효과를 받기 위한 증장까지 있어야 된다고 얘기해야 될 판국에 명왕이라고 대수로울까. 아직까지는 거상 유일무이 공중도발로 인한 공중어그로 킹 자리에 위치하기에 막말로 야차 명왕이 없다면 화목란 이백오십까지는 대무슈밖에 보장이 안된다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 세 번째로는 증장천왕이야. 화목란 직접 육성에 있어서 단지 이 녀석의 역할은 진법 셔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데, 막말로 후술할 군다리 명왕의 미니전을 화목란에게 시키기 위해서 항상 죽여놓고 있어야 할 정도로 여기서는 찬밥 신세를 면하지 못해. 네 번째로는 군다리 명왕이야. 막각 셔틀과 나아가 미니전 셔틀까지 야무지게 활용을 해주면 되는데, 하지만 나는 증장 마지막 남은 자존심을 위해서 미니전까지 화목란한테 강제로 사용하지는 않았고 그냥 이제 막각 셔틀로서만 사용을 했었어. 다섯 번째로 이제 주박청음인데, 뭐 음양사, 흑룡차, 개조 흑룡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가장 최근에 나온 코끼리 주술사까지 엄청 다양하지.
반드시 강주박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나도 잘 모르겠어. 사냥터를 물라방이나 빙조로 주차시켜 놓을 예정이라면 굳이 강주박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 이상 진출을 하고 싶다면 강주박까지 끌어오면은 사냥에 더욱 기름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그냥 강주박이 있어서 사용을 했지만 일반 주박이라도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이기에 본인 재량껏 사용을 하길 바래. 여섯 번째로 그래도 역시나 패시브 형제들이고 마지막으로 있으면 좋은 각성 라시아 정도야. 이 각라시아는 훗날 뇌전주 면역 몬스터를 사냥할 때 좀 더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을 해주면 돼. 두 번째로 정령 및 신수부인데 우선 정령 쪽을 좀 말을 해보자면 대부분 어떤 캐릭을 사용할 때 국룰이 최상급 물정과 바정조합이겠지만 화목란 같은 경우에는 물정을 빼고 바정 단일 사용이나 아니면 일석이조를 사용을 해서 여기에 불정을 함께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 물정을 사용할 때 이속 저하 때문에 공중 몬스터들이 늦게 와서 쿨타임이 대폭 상승할 거니까 빠른 쿨타임을 위해서라도 물정은 좀 자제를 하고, 신수부는 청룡부가 먹히는 사냥터에서는 이 청룡부를 제외하고 아무거나 사용을 하면 되고 아니면 아예 사용을 안 했으면 좋겠어. 이유는 물정을 빼는 것과 같아. 수호부 같은 경우에는 오나 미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 우선 스탯은 직접 사냥한다는 가정하에 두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첫 번째로 상남자스럽게 올민이야. 하지만 화목란 우레폭풍 스킬 방당 마나 소모가 삼백이기 때문에 올민으로 깝치다가 마나조루로 고혈압 초사이언 변신할 수 있어. 두 번째로는 적당히 타협을 봐서 지력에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 투자를 한 후에 나머지를 민첩에 투자를 하는 거야. 보통은 템빨 포함해서 삼천육백 이상만 유지를 해도 마나조루에서 마나지루로 쌉 가능이야. 이것 말고 그냥 막각 셔틀로 사용할 경우에는 올채 밀어줘가지고 생존력에 신경을 써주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 스킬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우레탄이라고 하는 평타 기반 스킬이야. 한 발 쏠 때마다 마나 백씩 소모하면서 마법 계열로서 주박 청음의 영향을 받고 민첩 계수면서 구 등급 이하 몬스터들한테 확률적으로 감전 피해를 입혀서 못 움직이게 해. 후술할 우레폭풍과 다르게 지상, 공중 모두 공격 가능해. 근데 이제 이거 보고 혹시라도 반자살로 사용해볼까 하는 생각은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일단 비교되는 게 비슷한 주몽인데 주몽 같은 경우에는 평타 스킬이 이제 범위형에다가 괴랄한 딜 그리고 기절 씨씨기까지 있는데 비해서 화목란은 그딴 거 없고 단일 타겟팅에다가 족밥딜, 그 다음에 개병신이라서 써먹지도 못할 뿐더러 주몽은 천진반급 눈깔 세 개 시야인데 반해서 화목란 맹인견 안내받아야 할 정도로 좁은 시야라서 반자사로는 부적합한 것 같아.
두 번째로는 우레 폭발 액티브 스킬인데 한 번 쓸 때마다 마나 삼백씩 잡아먹는 괴물 같은 스킬이며 역시나 마법 계열의 민첩 계수야. 이 피격당한 몬스터들은 마법 저항력이 감소되면서 특성으로 최대 십 퍼센트까지 깎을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공중 몬스터만 공격이 가능해. 따라서 이제 공중 몬스터만 저항을 깎을 수 있지. 스킬 사정거리 이십이로 매우 긴 편이고 범위도 십오, 십오로 광목과 동일하지. 그나마 스킬 사정거리랑 범위가 매우 길고 넓어서 이거 하나 가지고 먹고 사는 친구야. 하지만 이제 스킬 시전 속도가 옛날 버프 전의 군다리 느낌이라서 연타로 사용을 해보면은 약간 좀 암 걸리긴 하더라. 여기서도 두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솔직히 그냥 막각 셔틀로 사용을 하려면 풀공명 딸이면 충분할 것 같고 나 또한 그렇게 할 예정이야. 직접 사냥을 통해 키울 예정이라면 초반 아이템은 요즘 핫한 백구십 제 홍린 세트나 아니면 나처럼 백오십 제 거불 두이 갑투로 뻐긴다거나 그게 아니면은 뭐 백팔십 제 황금 수은 세트, 요즘은 이백 이전에도 사용할 만한 게 많아져가지고 있는 거 그냥 대충 입히면서 이백십까지 leveling 시키고 수라셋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백이십오 제 바투셋 등등 업그레이드를 시키면 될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는 최종템을 수라갑투의 변바투 정도로만 착용을 했어. 아 그리고 뇌격셋까지도 착용을 해주면 더욱더 좋겠지. 소탕형은 모두 지상 판정이라서 꿈에도 못 꿔. 일단 나는 백팔십까지는 쩔경 먹이고 시작을 했는데 쩔경 먹이기 싫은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 천둥새 같은 걸로 연명하는 수밖에. 백팔십부터 이백십까지는 얼음성 삼 층 대무슈를 학살해주도록 하자. 솔직히 대무슈만한 사냥터가 없는 게 초반 경험치도 준수하고 돈까지 잘 벌린다. 이백십까지는 진짜 금방이야. 이백십부터는 이제 흑룡담 한시 물라방을 추천하는데 몰아서 잡으면 간당 육억 이상의 상체 사천 이상 보장이 돼. 막말로 그냥 여기서 눌러 앉아서 이백오십까지 달려도 무방할 정도지. 물라방이 질린다면 역시나 월천기문 내성에 빙조가 있는데 간당 칠억 초중반대의 상제는 없다고 생각하면 편해. 빙조에서 이백오십 해도 좋은데 이게 돈이 안 벌리니까 나는 물라방 쪽을 조금 더 추천할게. 이백삼십 이후부터는 흑사적, 해마인, 뭐 고독귀, 푸른 고독귀 등 여러가지를 잡을 수 있는데 경험치는 푸른 고독 모기가 가장 많이 주지만 단대기급 단단함을 보여주니까 조금 벅찰 수도 있어. 버린이닷컴을 활용해본 결과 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주작 서버 기준으로 최저가 약 오십삼억, 평균가 약 오십칠억의 비용이 드네. 당연히 이 금액에는 백종값이나 귀석값은 제외한 금액이니까 그거를 좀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고, 재료들을 쭉 살펴보면 뇌전의 속성석 사십 개가 필요한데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장례석 사백 개가 필요해. 장례석 가공은 약간의 수수료와 함께 일본 마사무네 엔피씨한테서 가능해.
뇌전의 정령석도 사십 개가 필요한데 이거는 정령탐색이나 몬스터 드랍으로 구할 수 있고, 영웅의 영혼석도 백오십 개나 필요하다. 이거는 용병이나 장수를 영혼의 숲 엔피씨한테 갈갈이 하면은 랜덤 개수로 얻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영혼이 봉인된 호리병 네 개가 필요한데 하부 재료들을 좀 살펴보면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봉서 한 장, 각선조석 이십 개하고 철괴리의 호리병 이십 개와 수수료 삼천만 원이 필요해. 제작은 신성곡 장과로 엔피씨한테서 제작이 가능해. 그 다음에 이제 전기의 구슬도 스물다섯 개나 들어가는데 이 구슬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뇌정석 두 개, 오색가루 두 개, 장례속 다섯 개, 전구조 뇌 열 개, 그리고 수수료 이백만 원이 필요해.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장수 재료들 중에 각성장수가 이제 세 마리니까 추가로 각성석 세 개와 영웅의 영혼석이 육십 개가 더 필요하네. 뭐 기존의 전설 장수보다 필요 수량도 많아졌는데 가뜩이나 뇌속성이라서 주작 서버 기준으로 가격이 천장 뚫고 승천할 기세야. 이제 보니까 이거 내가 어떻게 만들었나 싶네. 어, 일단 공통적으로 사용을 한 이제 디버프들은 부동명왕, 그 다음에 군다리, 그 다음에 강주박 이백사십일 강주박이고, 그 다음에 대녀, 그 다음에 이백십칠 다리 미나모토 공버프를 받아, 받고 나서 이제 사냥을 했어. 사냥을 한 몬스터는 건달바인데 타격자, 마법장 모두 이백구십오로 어 이제 국민 사냥터이면서 좀 이제 높은 어 저항력을 가지고 있지. 우선 첫 번째로 이백오십 화목란 딜특성 어 십 결이 육 집 중에 마적각 육 퍼센트인데 민첩이 이때 한 약 사천이백 정도 됐었고, 이 화목란을 가지고 사냥을 했을 때 증장 크리딜 구만대에다가 평딜 삼만대, 그 다음에 화목란 같은 경우에는 크리딜 육 점 칠만대, 평딜 이 점 삼만 정도가 나오더라고. 도발부로 사냥을 할 때 한쪽은 화목란 한 방만 써주고 다른 한쪽은 여러 방 해가지고 평균 한 십삼 초 정도 나오더라고. 두 번째로 이백오십 화목란 막각 특성 육 결이 십 집중 해가지고 이제 마적각 십 퍼센트인데 똑같이 민첩은 사천이백 대고 증장 이때 크리딜이 십 점 사만대고 평딜이 약 삼 점 사만대, 그리고 이제 화목란 같은 경우에가 크리딜 이제 약 오만대에서 평딜 약 일 점 칠만대가 나오더라고. 이걸로 사냥을 했을 때 이제 부대당 한 방씩 막각 용도로만 사용을 해가지고 똑같이 평균 십삼 초긴 하거든. 근데 이게 체감상 십삼 초가 딱 십삼 초가 아니고 굳이 표현을 좀 하자면 십이 초 후반대라고 표현을 해, 어, 하고 싶어. 그러니까 약간 좀 빨라졌다는 거지. 그나마. 화목란 스탯을 민첩 말고 체력에 전부 투자하는 경우도 있겠는데 사실 체력에 투자했을 때 평균 십삼 초보다 느려지면 느려졌지 빨라지진 않을 것 같아. 이 왜냐하면 어차피 마법 저항력을 육이나 십 퍼센트 저항력 깎는 거는 동일할 텐데 그만큼 딜이 훨씬 적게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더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직접 육성을 위해선 천왕이나 명왕이 필요한 만큼 오버스펙을 요구하는 반면에 딜은 생각보다 좋지 못해가지고 딜러 쪽보다는 서포터 쪽이구나 생각을 했고, 나중에 증장하고 같이 써먹을 때도 비슷하겠거니 했지만 이 막상 증장과 실전에 투입했을 때는 구리다는 느낌은 안 받았어. 이 막각도 막각이지만 서브 딜러로서도 충분히 쓸만하다고 느꼈는데, 보통 화목란을 단순한 막각 셔틀로 사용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올채를 주고 사용을 할 텐데, 증장이나 군다리가 올민이 강제되어서 물몸이라면 아싸리 이제 화목란도 스탯을 올민첩 해주면서 특성만 막각 특성으로 활용을 해도 어느 정도 준수한 딜과 마법 저항력을 낭낭하게 깎아주는 셔틀, 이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 화목란 한 가지 캐릭만 놓고 본다면 쓰레기에 수렴을 하겠지만 요즘같이 조합 메타로 사냥을 하는 경우라면 얘기는 달라지면서 이 숨겨왔던 화목란의 진가가 좀 발휘된다고 생각을 해. 화목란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나도 이백오십까지 찍먹해본 것밖에 없어서 경험이 많이 부족한 상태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후달리겠지만 좀 최대한 직접 육성하면서 느낀 점들을 반영해서 나중에 혹시라도 키울 사람 있다면 참고를 했으면 좋겠어. 그럼 나는 이만 바이바이.